안녕하십니까. 박허진 통합과학연구소의 김동희 강사입니다. 오늘은 사람의 물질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기출 유형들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는 무엇이냐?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문제 유형 무엇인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질대사입니다. 그러면 물질대사의 정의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물질대사 과정을 가지고, 즉 종류를 가지고 얘네들을 분류하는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세포호흡에 대해서 물어본다라는 것이죠. 세포호흡이 어떤 과정으로 일어나는지 당연히 문제를 내는 것이고, 세포호흡 과정은 어디에서 일어나는지 문제를 내는 것이고, 이 과정에서는 에너지를 흡수하는지 아니면 얘는 에너지를 우리가 방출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당연히 확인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얘와 반대되게 뭐와 관련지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냐? 광합성과 관련지어서 설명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에이티피와 에이디피는 어떻게 사용되는가? 당연히 문제를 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포호흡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대사성 질환이 나온다라는 거죠. 대사성 질환이라는 것은 우리가 물질 대사에 이상이 생겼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고혈압이 나왔던 거고 고지혈증이 나왔던 거고, 그쵸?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문제로서 나오고 있으니 한번 봐줘야 된다. 그 다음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각각 계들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것이고, 이 계들을 바탕으로 통합적으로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가 문제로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물질대사라는 건 무엇이냐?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입니다. 따라서 효소는 언제나 관여를 해야겠죠. 왜? 효소라는 건 뭐였습니까? 촉매 역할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반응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고요. 에너지 출입이 당연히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흡열 반응인지 그게 아니면 발열 반응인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였고, 동화작용이라는 건 간단한 분자가 복잡한 분자가 되는 걸로 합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였고요. 그에 비해서 이화작용 같은 경우에 이화작용 같은 경우에는 고분자 물질이 저분자 물질로 분해되는 겁니다. 따라서 에너지는 방출이 된다라고 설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의 공통점을 본다면 효소가 관여하고 단계적인 반응이고 에너지 출입이 당연히 꼭 동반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번. 그림 가하나는 어떤 화학 반응이다. 빛에너지를 흡수했네요. 광합성과 관련된 이야기겠네요. 근데 이 포도당이 분해가 된대요. 어떻게? 단계적으로 분해가 된대요.
따라서 이건 세포호흡과 관련된 이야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따라서 가는 동화작용이 돼야 되니까 틀린 선지, 나의 예로운 세포호흡이 당연히 맞는 선지, 가의 과정은 미토콘드리아가 아니라 엽록체에서 일어나야 된다라고 해주셔야 되는 거고, 가의 과정이 진행될 때 에너지는 방출되는 게 아니라 흡수가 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봤습니다. 그 다음 나의 과정에서 방출된 에너지는 모두라는 말이 틀린 말이 되는 거죠. 일부 에너지가 열에너지로 소모가 된다라고 가주시는 게 맞는 것입니다. 이 번 그림은 물질 대사가 일어날 때 물질의 에너지 변화가 일어나는 반응이다. A와 B를 나타낸 것이고 각각 동화와 이화다. 그럼 A는 더 커졌으니까 동화, B는 작아졌으니까 이화라는 거죠. A는 그러면 동화작용이 되는 것이고, 발화 중인 콩에선 당연히 분해가 돼야 되니까 이화작용이 당연히 일어나야 되고, B는 흡열이 아니라 다음과 같이 에너지를 내보내고 있죠. 따라서 발열 반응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기역, 니은, 선지가 맞다라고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삼 번 그림 가하고 나는 포도당이 분해될 때 에너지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포도당이 세포호흡에 이용되는 과정과 연소되는 과정이다. 그러면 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포호흡이 나타났다라는 거고요. 나 같은 경우에는 분해가 일어나는 거니까 연소가 일어났다라고 해주셔야 되는 거죠. 따라서 기역선지 가의 효소가 관여하냐라고 하였는데, 네, 당연히 효소가 관여해야겠죠. 나는 이화작용에 해당되냐라고 했는데 지금 연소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효소는 사용되지 않았죠. 그러면 생명체 내에서 일어난 화학 반응인 물질 대사 자체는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니은 선지는 틀린 말이 되는 거고요. 디귿 선지 에너지의 크기를 놓고 봤을 때 얘는 작고 얘는 크지요. 따라서 에너지 수가 더 커야 되는 거고, 가안에서 모두 산소가 이용되기 때문에 기역과 리을 선지가 맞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질 대사의 가장 대표적인 예죠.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이 있다. 가의 반응에선 포도당이 분해가 일어났어요. 세포호흡이죠. 그에 비해서 나 같은 경우에는 아미노산이 단백질로 합성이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사 번 그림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난 물질대사이다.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가는 가 같은 경우에는 뭐에 해당된다? 이화작용에 해당된다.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저분자가 고분자로 됐기 때문에 동화작용에 해당된다라는 거고요. 가와나 등이 일어날 때 효소는 당연히 관여합니다. 가에서는 반응물보다 생성물이 가진 에너지양이 더 많냐라고 했는데, 가는 반응하는 물질이 고분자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물질이 저분자입니다. 따라서 반응물보다 생성물이 가진 에너지양이 더 적다라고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니은 선지는 틀린 말. 나는 생명체 내에서 근육이 만들어지는 반응이냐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만들어진다라는 게 결국은 에너지를 얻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기역과 디귿 선지가 맞다라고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화학 반응 에이비씨의 공통점과 차이점이다. 세포 광합성 연소 중 하나라고 하였고 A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갈 맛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반응에 산소가 필요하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산소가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산소를 생각을 했을 때 뭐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특징으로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어떤 게 들어갑니까? 세포호흡이 들어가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 광합성 같은 것들이 당연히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실 음, 연소도 들어갈 것 같은데, 아, 광합성보다는 연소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광합성은 생성물질로 산소가 나오는 거니까 반응물질에서는 산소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렇죠? 식물세포에서만 일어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광합성만 해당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기억이 광합성에서니까 얘가 식물세포에서 일어난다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 얘가 지금 광합성이다라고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디귿이 지금 뭐에 해당되냐면 반응에 산소가 사용된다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고, 효소에 의해서 반응이 진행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연소가 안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B가 연소가 되는 거고 C가 지금 세포호흡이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니은 같은 경우에는 효소에 의해서 작용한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A와 C는 모두 세포 내에서 일어나냐라고 했는데 광합성과 세포호흡이기 때문에 당연히 세포 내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B의 경우 반응물보다 생성물의 에너지양이 적냐라고 했는데 반응물이 이렇게 커다랬던 게 분해가 되어서 한꺼번에 나오는 거였죠. 따라서 반응물보다 생성물의 에너지양이 적은 거는 맞는 선지. A는 식물세포와 동물세포에서 모두 일어나냐라고 했는데 광합성 과정이기 때문에 식물세포에서만 일어나야 된다라고 가주시면 되는 겁니다. 육 번 그림 가는 물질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나는 에너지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다당류가 단당류라 얘가 변화가 일어났네요. 얘는 이화작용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단당류가 다음과 같이 세포호흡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티피를 사용해서 다시 아미노산을 단백질로 합성하는 과정이 나타나겠구나 라는 뜻입니다. A는 소화작용이냐라고 했는데 다당류가 단당류가 됐으니까 이건 소화작용에 해당이 되겠죠. 동물에서 과정 A, B, C가 모두 일어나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소화과정도 일어나고 단당류가 다음과 같이 분해가 됐고 에이티피가 만들어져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거니까 동물에서 당연히 일어날 수 있고요. 가의 C에서는 어, 아미노산의 단백질이 됐으니까 에너지가 더 커지는 거니까 네, 다음과 같이 반응물보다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커야 됩니다. 따라서 기역과 같은 에너지 변화 나타날 수 있죠. 따라서 육 번에는 오 번이 되는 것입니다. 에너지 전환과 이용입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세포 과정이 일어날 때 에너지가 나오죠. 그러면 일부 에너지는 열 에너지로 방출이 되고 일부 에너지는 에너지가 뭐에서 뭘로 될 때 에이디피가 에이티피로 합성될 때 다음과 같이 에너지가 흡수가 된다라는 거였죠. 여기서 있는 당 같은 경우에는 리보스라는 당에 해당이 되는 거고 아데닌이 있기 때문에 이게 A와 그 다음 P가 들어간다라는 거였죠. 인산이 다음과 같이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에이티피이기 때문에 인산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라는 뜻이었고, 에이티피가 된다라는 거는 다음과 같이 인산이 세 개가 연결이 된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제 에이티피랑 에이디피를 봤을 때 에이디피에서 에이티피로 되는 과정에서 인산이 하나 결합을 합니다. 이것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고에너지 인산결합이라고 하는 것이고, 에이디피에서 고에너지 인산결합은 한 개, 에이티피에선 고에너지 인산결합이 두 개라는 거죠. 그러면 에이티피에서 에이디피로 분해가 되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되고, 이 방출된 에너지를 가지고 실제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던 것입니다. 칠 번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세포호흡을 나타낸 것이다. A에서 D는 물, 산소, 포도당, 이산화탄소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하였죠. 그랬을 때 이 한 분자당 산소 원자의 숫자를 물어봅니다. 물은 에이치 투 오, 산소는 오 투, 포도당은 씨 식스 에이치 십이 오 식스, 이산화탄소는 씨오 투, 따라서 제일 많은 B가 포도당, 그 다음 D가 에이치 투 오죠. 따라서 D는 에이치 투 오가 되는 거고, 그 다음 B는 포도당이 되는 것이고, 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얘는 뭐에 해당이 돼야 돼요? 산소가 들어가는 거고 얘가 이산화탄소에 해당된다 라고 찾을 수 있겠네요. 따라서 A는 산소가 되는 게 맞는 선지가 되는 거고, B와 C에는, B와 C에는 모두 탄소와 산소가 들어가 있냐? 아, 포도당은 씨에이치오잖아요. 그리고 C는 씨오죠. 그러니까 씨오가 모두 들어가는 게 맞는 거고, D의 일부는 날숨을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될 수 있죠. 따라서 기역니은 디귿선지가 맞는 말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팔 번 에이티피와 에이디피 사이의 전환관계를 나타냈다. 첫 번째 그림은 에이디피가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옆에 있는 게 인산이 되는 거고요. 옆에 있는 건 에이티피가 됩니다. 따라서 일 번 과정에서 에이티피로 합성이 일어났기 때문에 세포 과정에서 일어난 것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에이티피가 에이디피로 분해가 될 때 에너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는 생명활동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에이티피가 아니라 에이디피이기 때문에 틀린 선지. 미토콘드리아에서 과정 일이 일어나냐라고 했는데 미토콘드리아에서는 에이티피로 합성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일 번 과정은 일어날 수 있다라고 가져야 되는 거고, 과정 일에서 새로운 인산결합이 형성된다. 그쵸? 얘는 고에너지 인산결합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니은 디귿 선지가 맞다라고 가주시는 게 맞습니다. 구 번 그림은 세포에서 일어나는 물질 가와 나 사이에 전환관계를 나타냈다. 가와 나는 각각 에이디피와 에이티피 중 하나이다. 가 같은 경우에는 에이티피에 해당되는 것이고 나는 에이디피에 해당된다라는 거죠. 기역에는 리보스가 들어가 있냐? 그쵸? 여기에 들어가 있는 당 이름이 리보스니까 기역선지는 맞는 말. 미토콘드리아에서 과정 이가 일어나냐? 에이디피가 에이티피로 합성되는 과정은 세포호흡 과정이니까 미토콘드리아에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기차, 기초 대사량이 높을수록 과정 일이 촉진이 되냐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기초 대사량이 높다라는 거는 내 몸에서 일어나는 열에너지의 반응들이 증가하는 거기 때문에 맞는 선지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과정 일은 이화작용이고 과정 이는 동화작용이냐라고 했습니다. 과정 일 같은 경우에는 분해가 되는 거니까 맞는 선지가 되는 거고, 가의 한 분자당 고에너지 인산결합의 숫자는 한 개, 두 개죠. 그러니까 두 개가 되는 거고, 나의 해설은 고에너지 인산결합이 한 개만 있기 때문에 얘는 일분의, 아, 이분의 일이 돼서 얘는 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미음 선지는 틀리니까 사 번이 맞는 말이다 라고 가주시면 됩니다. 자, 십 번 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포도당이 세포호흡에 이용된다. 그러면 에이티피로 얘는 합성이 돼야 되는 것이고 기체 X는 씨오투에 해당이 돼야겠죠. 자, 기체 X는 주로 날숨에 섞여 몸 밖으로 나간다. 맞는 말. 기역은 에이티피는 아데노신의 인산 세 개가 결합된 것이다. 맞는 말. 세포호흡은 주로 세포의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건 맞는 말. 포도당이 분해되는 과정은 동화작용이 아닌 이화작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틀린 선지. 그 다음 세포호흡을 통해 방출된 에너지의 일부는 열로 방출하냐라고 했는데, 어, 그쵸. 일부는 열에너지로 나가고 일부는 에이티피로 합성이 된다라고 했죠. 동화작용은 에너지를 방출하는 게 아니라 흡수해야 되는 거고, 이화작용의 에너지를 방출한다라고 해줘야 되는 거겠죠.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라고 가주시면 되는 거고요. 십일 번 그림 가하나는 사람에게 어, 사람에서 세포호흡을 통해 각각 포도당과 아미노산으로부터 최종 분해되는 산물을 나타낸 것이다. 포도당에 지금 그러면 산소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아미노산이 지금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당연히 산소는 들어갔고, 얘가 일부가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로 나와야겠죠. 그리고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집니다 라고 가주셔야겠죠. 호흡기를 통해 니은이 체외로 배출이 됐던 거고요. 디귿은 순환계를 통해 소화기에 속하는 간으로 운반이 되죠. 왜요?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 자체는 내 몸의 독소입니다. 그러니까 간으로 가서 간에서 얘가 변화를 하죠. 뭘로 변화를 해요? 요소로 변화를 하죠. 그리고 나서 얘가 배출이 됩니다 라고 나왔던 거고, 나의 생성된 에너지의 일부는 체온 유지에 사용될 수 있다. 당연히 맞는 선지가 되니까 오 번이 맞는 말이다 라고 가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